오케이.
언니,
내가 너의 최고 기록이 너무.
언니, 고, 나,
야, 못 넘으면 내가 뭐 해줄까? 월요일날 신학대기? 월요일날 학교에서 만날 사람.
한번 여기다 여기.
어, 좀 힘든데.
하나 둘 셋 하면 뛰어내려. 하나, 둘, 셋.
잠깐만.
하나. 아 여기야 나랑 똑같이.
다시, 다시, 다시.
이게 몇 개월이에요?
23개월.
13개월?
아니, 아, 14.
23.
10.
23개월이구나, 23개월.
지아보다 작네.
세 살이?
어, 세 살이.
지, 지우야.
언니, 와.
언니, 언니, 언니 해봐, 언니.
우리 까베기에서 그렇게 타자.
언니 해봐, 언니. 언니 해봐, 언니.
내가 밀어줄까? 밀어줄까?
아, 아!
자, 생기 너! 너!
뭐, 뭐, 아니.
아, 내가 까베기 해줄게. 넣어봐.
아이씨.
오, 됐어, 됐어.
응.
아니, 넣어!
아빠! 아빠!
이거. 됐다. 하나.
너.
좀 더 뽑을까?
아니.
아니야? 둘, 셋! 엄마!
어. 어.
이제 나, 나 해줘.
근데 영화 북클럽 하면 좋은 게 쉬는 시간에 유튜브 볼 수 있어.
뭔데? 왜? 어떻게?
아니 자기가 공부할 거 다 하잖아?
응.
그러면 유튜브 본다.
헐, 나 거기 가가 나 까매게 해줘.
이거 이거
내가 됐어, 이때까지.
앙탕 높이 해주마.
아니, 내가 됐어, 이때까지.
지옥의 맛으로 해주마.
내가 그만할 때까지만.
자,
너, 너 무서운 거 잘 타?
나, 어, 아니, 딱히 잘 타지.
아니, 그러면 유령의 집 갈 수 있어?
갈 수 있는데 가본 적은
난
엄마 떨어진다, 바로.
없어. 됐어.
잠깐만.
가본 적은 없는데 갈 수 있어. 엄마.
자, 갑니다.
진짜? 내가 됐을 때까지.
하나, 둘,
예. 이거, 음, 나.
셋. 아!